난포가 잘 안 터져요. 한 번씩 몇 마리가.
요새 그런 거 있어요?
네. 제가 지금 온 곳, 쟤는 안, 쟤도 그랬어요. 20일 전에 수정 딱 그 전날 발정 와가지고.
지금 저게 재발정 온 거예요?
네, 재발정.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오늘 와가지고 내일 아침에 시켰는데,
그러면은 어쨌든 소 문제되는 거 있는 거 지금 사료 다 줬지?
네. 아니, 또 들어와요. 암소들은.
사료 조금만 줘보세요.
네, 네.
그러면은 그 문제 있는 소들을 갖다가 몇 마리 한번 내가 봐드릴게.
예, 예. 한번 보게. 예, 네, 네, 네. 지금 20일 전에 얘도 그 점액이 나와가지고요. 수정을 불렀거든요. 수정사님을. 그랬더니 한번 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뭐가 있다고. 발정 왔는지 한번 봐주세요. 난포 같은 거. 괜찮아요? 이제 그냥 쓸까요?
어제 조금 이상했어요?
네, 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서대고 댕겼었거든요. 막
어제 오전이나 그랬을 것 같은데 좀 일찍 오지 않았어요?
뭐 특별하게 얘는 세게 오지가 않고요.
네, 맞아요.
그냥 좀 오다가 온 것 같은가 그러면 없어져 버리고, 올 것 같은가 하면 없어져 버리고 이런 상태예요. 정확하게 오질 않고.
얘는 새끼 난 지는 얼마나 돼요?
지금 2달, 3달 됐죠.
3달?
예.
이거 지금 뉴트리펜 먹입니까? 안 먹입니까? 안 먹이죠?
얘는 안 먹였어요.
왜 안 먹여요?
아니, 괜찮았어지니까 안 먹이고 수정 넣고 나서.
아, 그게 아니에요.
예, 예, 예.
뉴트리펜을 내가 먹이라는 이유는 뭐냐면 자궁이 회복이 빨리 돼야 돼요. 새끼가 들어가려면. 아니, 예를 들어 가지고 사모님이 얘를 파를 심는다.
아, 예, 예,
그러면은 밭에 고르고 고랑을 하고 이래야 되잖아요.
네. 아,
마찬가지로 얘가 새끼가 들으려고 그러면 자궁이 회복이 돼야 되는데 지금 자궁이 어디 있냐면 이 밑에 있어요.
회복이 돼. 네, 네.
그러면 저거는 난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수정을 시켜도 저건 안 들어가요. 저 밑에 있는 거 수정시키기도 힘들고.
그니까요. 그래서 얘 날 때도 3달 됐어요.
근데 지금 2달밖에 안 됐어요? 3달.
예,
그러니까 뭐 그렇게 늦은 건 아닌데 어쨌든 이 소의 문제는 뭐 물론 난포도 지금 안 좋아요.
예,
뭐 안 좋고, 난포가 안 좋다는 건 난소도 안 좋고, 그다음에 자궁도 저 밑에 있어가지고 수정시키기도 되게 힘들어. 이거는 어쨌든 어떻게 하느냐. 오늘서부터 뉴트리펜을 먹으면 한 50g씩 50g 한 달간만 주세요.
네, 네, 예,
그럼 자궁이 올라올 거야.
예, 예,
자궁이 올라오면 그때 발정도 잘하고 수정이 잘 들어갈 거야.
네, 예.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돼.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집에서 제일 노산이에요, 얘가. 지금 90 몇 개월 됐어요. 94, 5개월 됐을 것 같아요. 90, 한 4, 5개월.
이거 수정 한 번도 안 시켰어요?
아니요. 계속 시켰어요.
시켰죠?
근데 안 돼요, 잘. 얘가, 한 마리 얘가.
지금 얘 계속 발정 와요?
세게 없어요.
예? 발정 안 오잖아.
발정도 세게 오지도 않고 두 번이나 새끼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감정 피검사를 했는데요.
피검사했는데 안 나왔어요?
예, 없다고. 갖고 또 그 다음에 수정시켜가지고 두 달 돼서 또 검사하고 그랬는데 또 없대요. 그래서 또 지금 수정 한 번 했었어요.
마지막에 수정한 지가 얼마나 됐어요?
수정한 지는 지금 한 이제 20일 돼가요. 세 번째 하면 하는 게.
세 번째.
예. 두 달 있다 한 번 하고 두 달 있다 하고 네 달이 갔잖아요. 그 다음에 한 번 또 세 번째 한 다음에 지금 한 두 달 돼가요. 아니, 20일 돼가요.
20일?
예. 이 발정이 세게 오는 게 아니라 이 는 점액만 좀 나와요. 그러면 이제 수정을 하고 그렇게 해서 또 예.
지금 얘는요,
8373.
자궁이 저 밑에 가 있어요.
아,
수정시키기도 무지하게 힘들고, 또 이 소가 조금 나대는 소구만.
네.
그러니까 수정시키기가 엄청 힘들게 생겼어요.
네.
근데,
얘도 그걸 먹여볼까요, 그럼?
예?
같이 그래도 얘 이주류편을 먹여요? 아니면
지금 얘는 누트리펜을 먹여도 자궁이 회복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얘는 새끼 난 지가 좀 오래돼서 이 자궁이 많이 가라앉고 좀 새끼가 좀 잘 안 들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제가 생각에는 그때 안 들으면 얘는 힘들 것 같다.
지옥 빼야 되겠네. 네.
예, 자꾸 수정시키는 게 힘들 것 같다, 너무.
네. 네.
예.
발정도 세게 오질 않아요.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
자궁이 가라앉아 있으면 발정이 세게 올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진작에 어떤 문제점을 빨리빨리 해결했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예.
너무 시간이 많이 끌어요.
그래서 어쨌든 번식우가 새끼 잘 안 드는 거를 해결하려면 누트리펜 가지고 분만하기 보름 전서부터 수정시킬 두 달까지는 무조건 먹이셔야 돼요.
예.
너무 가라앉으니까.
예. 얘는 지금 3개월 되어가거든요. 새끼 난지가. 근데 발정이 한 번도 안 왔어요.
아, 예, 그거 한번 볼게요.
예. 뭐가 문제 있는지 어쩐지 발정이 한 번도 안 왔거든요.
예, 작년에랑은 잘 들어갔는데.
기본적으로 우리 사모님네 농장의 소들은 좀 약간 과비가 됐어요. 과비가. 그때 영양가가 지금 얘가 지금 3개월 됐잖아요.
살쪘다는 거죠? 예.
그러면 좀 살이 말라야 되는데 젖도 많이 나오는 것 같구만.
젖도 많이 나와요.
살이 좀 쪘는데 좋아요. 자궁도 좋고 난소도 좋아요.
아, 그러면 오겠네요, 얘는.
제가 보기에는 왔다 갔어요.
네.
왔다 갔는데 그런 것 같아요.
잘 못 본 거네요, 그럼. 네.
제가 보기에는 이 농장마다 이제 이 소들의 먹이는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고, 그러니까 자궁의 상태나 난소의 상태의 그 특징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과비를 시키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이 자궁이 조금 저 밑으로 가라앉거든요.
네.
이렇게 좀 가라앉으면은 이게 자궁이 어느 정도 회복해서 올라와야 되는데 가라앉아 있으면 이게 새끼가 잘 안 들어가요.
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 전에 뉴트리펜을 먹이라는 건데, 일단은 오늘 체크를 해볼 게 소한테 먹이는 것의 과비의 원인으로 인해서 자궁이 가라앉고 그 부분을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하네요.
아, 두 달간.
근데 이거를 이제 어쨌든 전량은 좋은데 조금 그런 게 있네요.
얘가 한 마리만 더 할까요?
예. 얘도 새끼란 거예요?
예, 새끼 난 거예요. 얘도 지금 한 3개월 다 돼가요. 지금 새끼 뛸 때 돼가요.
발정이 왔는데?
발정이 와가 수정 넣었어요. 수정을 넣었는데 지금 20일 됐죠.
언제?
근데 그때 넣으시면서 그 전날 와가지고 그 다음날 넣었는데 얘가 그랬거든요. 딱 적당하다고. 제 눈질이 지금도 점액이 많이 나오네. 적당하다고 아침에 그러셨어요. 그리고 저녁 오후에 와가지고 확인해보자고 확인을 하셨는데,
오늘 상태 보고 오늘 저녁 아니면 내일 아침에 시키세요.
예, 그니까요. 그래서 오늘 아침 어저께,
아까 겨울 오던 애가 얘인가?
예?
아까 기어 오르던 애가 얘.
예.
그럼 내일 아침에 시켜요.
예, 그래서 저번에도 그렇게 했어요. 내일 아침에 시키면 내일 저녁에 와서 내일 아침에 시켰는데 그 다음날 시켰는데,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제 솔직하게 이제 우리가 이제 문제점을 해결하려면 이게 수정시키기가 되게 힘들어.
아, 저기 밑에가 들어서요?
얘를, 어?
밑에가 들어서?
어.
아,
되게 힘들어.
그니까요.
내가 봐도 이게 만지면 막말로 우리 사모님한테 이런 얘기하지 짜증나. 이게 왜 그러냐? 저 밑에 있으니까 그냥, 아니 수정시키고 그냥 바로 자궁이 여기 있으면 그냥 넣으면 되는데 저 밑에 있으니까 넣는 것도 엄청 힘든 거야.
예. 알겠습니다. 이제 그만하셔도 돼요. 다른 애들은. 얘가 그래가지고 안 터진다는 거예요, 난포가. 그 터져야 수정이 나와서, 난자가 나와서 수정이 되잖아요. 딱 적당하다고 했어요, 아침에. 근데 저녁에 와서 확인하니까 그때도 안 터진 거예요. 갖고 그때 또 수정 또 했거든요. 갖고 고라돈 놓고 터지라고. 그럼 얘들이 누테리펜을 먹여가.
당연하죠. 이걸 먹여야죠.
예, 예.
거기 들어갈 때 먹이셔야 돼.
그러면 지금 문제점이 그거를 해결을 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예, 다 자궁이 밑에 있는 거야.
예. 그러니까 수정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지금. 지금 거세소가 한 25개월, 26개월 정도 됐는데 밥을 잘 안 먹는데 그걸 괜찮을까? 놔줘도. 뭘 먹여야 될까? 그냥 누테리펜만 내가 먹이거든요. 그걸 주면 잘 먹어. 예? 이 누테리펜만 주면은 잘 먹어요. 근데 누테리펜을 안 주고 가만 놔두면 안 먹어. 예, 막 쫓아와. 주면. 야, 일로 와봐. 이거 먹어라. 응. 야, 일로 와.
뭐해?
눈치만 보고 있네.
아, 이거 비육소예요?
예, 아니, 저기, 인자 일주일 됐어요. 비육 후기 들어간 지가. 25개월 정도 됐거든요. 근데
이거 얘네들 이렇게 먹어요?
잘 먹어요. 이것만 주면.
지금 일단은 임신이 안 되는 이유를 알았어. 내가 이제 임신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첫째, 자궁이 하수되어 있다. 하수가 뭐냐면 밑으로 가라앉아 있어. 사장님 살면서 골치 아픈 일도 많은데 어쨌든 오늘 공부 좀 하셔야 돼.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그래서 저는 이걸 자궁이 하수돼 있어. 그러면은 이게 임신이 안 돼. 왜 안 되냐면 자궁에 오염물질이 생겨. 그래서 안 된다. 그러면 자궁이 하수된 원인이 뭐냐? 제가 보기엔 이 농장에는 자궁이 하수된 원인은 과비다. 그럼 과비가 왜 생기느냐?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요거만 신경 쓰시면 돼. 임신을 했어. 임신 후에 사료량을 보통 이제 4kg를 주든가 뭐 5kg를 주던 거를 3kg나 3kg 미만으로 2.5kg로 줄여야 돼요. 이거를 안 하니까 과비가 되니까 자궁이 가라앉아. 그 너무 살이죠. 그 제가 아까 한 5마리 넣어봤어요. 아우, 진짜 내가 아까 사모님한테 내가 이런 표현 쓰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짜증이 나 막. 이 손을 넣으니까 아파. 이 수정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사장님한테 부탁하는 거는 사료양을 이거를 좀 임신이 되고 나면 사료양을 좀 줄여라. 그래야 과비가 안 된다.
그러면 임신 된 걸 확신을 하려면 감정한 뒤에까지는 그대로 유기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먹여야죠. 그러니까 몇 개월을 그러느냐. 보통 임신하면 한 임신 3개월에서 한 7개월 반까지는 이때는 줄여라 이거죠. 줄여라. 줄여라. 좀 저기 사장님 그거 좀 신경 쓰셔.
아, 뭐,
한 5개월 정도 신경 쓰셔. 그리고 사모님도 역할이 커. 그거 좀 저기 해서 잘 저기 해가지고 사실 좀 우리도 깜빡깜빡 하잖아요. 이제 사장님도 뭐,
깜빡깜빡도 문제고요. 뭐 다, 뭐 개인마다 다 틀리지만 내 입장에서는 아침에 새벽에 나가야 되는데 3시에도 밥을 주고 나가야 돼, 내가.
그러니까, 이,
밥을 주고 나가면 언제 정신 어떤 놈이고 무조건 막 그냥 한 방씩 주고 가는 거지 뭐. <laughs> 나 또 다른 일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는데 이놈은 뭐 얼마 주고 얼마 주고 그걸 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 바쁘시니까 이제 그러는데, 맞아, 맞아. 그건 이해가 가. 이제, 그러니까
차라리 그만두든가 그냥 막 아직 그런 생각까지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일단 이거를 좀 줄여야 돼요.
사장님.
이걸, 저 새끼들은 건 좀 줄여야 된다.
회장님 원장님 말씀하신 한 번 더 해봐야지.
아, 해봐요. 아이, 그래야 재미나.
<laughs> 아니, 안 돼요.
그러고, 아이, 나는 내가 저번에는 그냥,
아니, 요즘에는 이제 또 사람들이 다 힘드니까 마찬가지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송아지는 저번에 우리 이제 소가 많지는 않으니까 어째서 한 마리씩 나가잖아요.
네. 아니, 송아지는 내가 보기에는 기가 막혀.
송아지는 아니, 그러니까 460, 70만 원, 460만 원 파는데 애미 실컷 키워갖고 <laughs> 새끼 한 마리밖에 못 낳고 수정 안 들어가고 파는데 420만 원 그건 하지 마야지.
아, 그러니까 송아지는 기가 막히다니까. 아이, 그러니까.
<laughs> 그런 장사는 하지 마야지.
아이, 그러니까 내가 하는 얘기는.
그래서 지금 이제 말씀하시니까 한번 또 한번 더 해봐야지.
그러니까 그거는 안 돼. 예, 해봐요. 해보고 그렇게 해야 돼요.
아니, 수정만 들어가도 그냥 붕탕만 안 하고 해도 이게 아직 죽는 소리, 예.
그럼 지금 꽁탕 되는 이유가 자웅이,
여기서 더 적자난다고요, 지금 계속. 예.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아, 지금 뭐,
그래도 이건 뭐 이런 것만 제대로 돌아가면 그래도 견딜만 해요.
아, 돌아가게 돼 있다니까.
그래도 죽는 소리도.
내가 저기 하면은 어미소 한 마리에 최하 100만 원에서 200만 원은 남게 할 수 있는 거 이거 왜 안 하냐고.
그래, 이제 저기 말씀드리기 하시지만 이거 수정시키는 것 때문에 맨날 싸우는 거예요. 이게 안 들어간다고 하면 내가 어떻게 해. 나는 <laughs> 밥 안 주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게 내가 손을 넣어보니까 너무 자궁이 가라앉아 있어.
물론 이제 관리하는 사람 그냥 안 들어가니까 짜증 나니까 나 진짜 그런 것도 나는 또 그것도 스트레스더라고. 얘기하는 것도 약간.
아니, 그럼 누트리펜은 우리 사모님이 먹일 수 있는 거예요?
먹여야죠 뭐 어떻게.
하셔야 돼. 그거 하시고. 그 다음에 송아지, 지금 송아지 값 잘 받잖아요. 내가 보면 저쪽에 있는 송아지도 엄청, 좋아.
예, 저희는 일단 송아지 값은 잘 받아요.
아, 좋은데 더 잘 받으려 그러면, 아까 여기 다 끝나고 나와서 손 닦으려고 여기 왔는데 송아지 여기에 이 TMR이 있더라고.
예. 예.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나쁜 건 아니야. 근데 이거보다 더 잘 하려고 그러면 배합사료를 먹여야 돼.
송아지 때문에. 아니, 지금 몇 번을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몇 번 해봤는데, 아니야, 이제 그 얘기야.
당연하죠. 이거는 아니야. 내가
제가 먼저 말씀하면 드릴게. 어디서 듣고 와갖고, 또 송아지 때 그걸 얘기야. 나중에 등급이 잘 나온다. 그게 뭔 말인지 다 이해가 안 가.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내가 복잡하게 저기 좀 내가 사장님한테는 이거는 돈도 더 들어가고 안 된다 이거야. 배합사료 먹여야 돼.
아니고, 사료 주는
요 배합사료 먹이는 거 언제까지 먹여? 6개월까지.
것도 힘들어요. 솔직히 지금 말씀하신 대로 TMR 그거 먹이면서 또 안 되니까 또 배합사료 또 조금씩 줘야 돼.
아이, 그럼.
두 번 줘야 되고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 언제? 6개월까지는 배합사료 위주로 키우라 이거야.
계속 그렇게 중간에 몇 번 바꿨는데 그렇게도 키워보고 저렇게도 키워보고 해봤어.
어? 이렇게 키워야 돼. 이렇게. 두 가지야. 딱 두 가지. 요거 저 임신하고 나서 사료량 줄여라. 그 다음에 송아지 값 잘 받으려면 배합사료로 바꿔라. 6개월 이전에.
그 얘기 한번 해봐. 어디서 듣고 와갖고 그런 소리 나한테 자꾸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때 동생이 그랬잖아요. 배합, 아니 그 TMR 누가 먹이니까 등급 잘 나왔다고.
동생이 어떤 동생이
인수이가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TMR 잘 저기,
나는 그런 얘기가 없던 게
그러니까 이게 한우 키우는 데는 복잡해. 너무 복잡해. 그러니까 맞아요. TMR을 미기는 게 배합사료 미기는 것보다는 돈이 더 잘 나와. 비육소는 맞아. 그거는 맞는데 이 송아지한테는 아니야. 그러니까 사장님도 이제
나한테는 서영이한테 들은 게 아니고 서영 그 우리 총무님 그 해외에 또 하나 있어요. 그 총무님 송아지를 사간 사람한테 들었다고 그게 그렇게 해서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다.
그거는 알사로 먹이면서 그 풀 대신, 아니 지푸락 대신 그 풀을 먹였다고 그렇게 그러지 않았, 그런 거 같아요.
지금 저쪽에 비육소 3마리는 지금 배합사료하고 그거 먹여요?
아무튼 그러니까
예, 예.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냥 이게 원장님이 다시 그대로 그냥 따라서 해볼던가. 원장님 말 들으면서 다른 짓 해보는 그 헛짓이야.
안 되지, 안 되지.
나는 그게 중요하다고. 한번 잘 되더니 못 되더니 그대로 가고 나중에 가서 아 이거 아니다 싶으면 내가 바꿀 때 또 딱 바꿔볼던가.
원장님 한 대로 따라서 하게요. 알았어요. 그렇게 해요. 원장님 한 대로.
제가 어쨌든 그냥
그래 나는 그런 게 싫은 거야. 그냥 이거 어디서 뭔 말 들으면 저기 맞다고 왔다 갔다 그냥 정신 나도 나는 속았을라 맨날 헷갈려.
아, 그럼 너무 힘들지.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우리 사장님이나 사모님이 오지 말라 그러면 내가 그때는 안 오더라도 내가 해드릴 수 있는 상황에서는 내가 최대한 해드릴게요.
예. 하여튼 예, 다른 사람 말은 아닌지 귀 막아야 돼요.
그리고 그거는
아무리 좋은 그렇게 무조건 예.
아, 그럼 내가 가자는 대로 가는 저기가 일단 들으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복잡하면 지금 막 너무 복잡하고 그러는데 오늘은 제가 두 가지 말씀드리는 거야.
이건 제가 실천할 수 있어요. 예, 이거는 할 수 있어요.
네, 아이 뭐 이제 고맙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돼요. 이렇게만 하면, 예, 이렇게만 하면 돼요.
이제 그렇게 예,
그리고 내가 사모님한테는 뉴트리펜을 적용을 해라 그랬어. 그걸 먹이면 이게 자궁이 회복이 또 되니까. 그러니까 그 세 가지. 하나는 사모님한테 얘기한 거고, 두 개는 사장님한테 저 사료 저기 임신했을 때 사료 줄여라.
예,
1kg에서 1.5kg 줄여라. 그 다음에 송아지는 6개월 미만에 있는 송아지 돈 잘 받으려면 배합사료를 위주로 줘라.
낳기 전에 예,
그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도 해야 되잖아요.
뭐,
저기 소 새끼 배가지고 8개월 됐잖아요.
예,
그때는 이제 도다매기, 그때는 도다매기를,
조금 더 다먹이게 해야지.
도담이기 저번에 말씀하셨으니까 이제 그거 그대로
예,
그건 했든, 그거는 지금 해가잖아요, 지금.
가면 되고.
그러니까 잘못된 거면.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기에는 또, 개선돼야 될 방향이 있긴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것만 하면은 내가 보기에는 그냥 쉽게 술술 넘어간다. 쉽게 술술 넘어간다.
아니 그렇잖아. 밥을 요만침을 먹여야 되는데 이만침을 먹이면 뭐가 문제가 생기는 거야. 요만침 원위치만 되면은 원상회복된다. 어려운 게 아니다. 그리고 사장님이나 사모님이나 이거 뭐 농장을 하는 데서 지금 힘들고 재미없는 것도 있지만 일단은 수익이 되고 재미나면은 또 신바람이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기회로 삼아야지.
그 뉴트리펜을 수정 들어가기 전까지 그럼 먹여야 한다는 얘기일까요?
당연하죠.
예.
그래야 자궁이 올라온다니까.
예.
이게 지금 과비가 돼가지고 자궁이 다 가라앉았어.
예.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사료를 일단 그
여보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소를 너무 과비를 안 시키는 게 중요한 거야.
예.
예, 예, 사장님.
어?
네, 네.
이 저기 제가 이상 거시기에서 아는 사람이 키우는데 보니까
뉴트리펜. 뉴트리펜. 예, 알겠습니다. 오늘 보내드릴게요.
저기 저 숙성 거시기를 먹여 비육사료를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암소인데 막 소 두 마리 키워.
네.
근데 소는 말라 있으니까 조금 주는 거지 이게.
네.
근데 송아지도 기가 막히게 좋고 소도 <laughs> 새끼 살랐어.
조금. 아, 그러니까
그렇게 키우는 사람도 있어. 이게 사료를 꼭 중요한 게 아니고 양 조절이 내가 볼 때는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
당연하지.
예, 그거를 잘 맞춰줘야.
양 조절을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양 조절해야 되는 거지. 양 조절했는데 지금 양 조절이 안 됐던 거야. 저번에 내가
지금 우리 소가 거시했었는데 또 자꾸 많이 줘야 된다 야 지금 사료값이 내가 생각했던 전에 100만 원 들어가면 지금 150만 원 들어갔어.
아니야. 지금 살 많이 쪘어.
한 파트당 그렇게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지금 소는 더 안 좋아지고 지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줄여야 돼. 줄여야 돼. 그래. 그러니까 내가 사장님 내가 저 일 바쁘시다 그러는데 내가 진짜 뭐 사장님도 바쁘신 일 오게 하는 것도 좀 힘들게 했지만 내가 이거는 잘못된 거는 내가 잘못되고 얘기를 하고 가야지.
예. 아이고.
그렇지 않고 그냥 아유 뭐 이거 사장님 사모님 안 하는데 나 뭐 아니 나야 그렇지.
지가 알아서 하겠지 뭐 가셔버리면 끝나지. <laughs> 그러니까요.
그런데 그거는 아니다. 이가 내 양심적으로는 내가 그 사장님이 이거를 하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라 몰라서 하는 걸 갖다가 내가 그걸 바르게 가는 길로 해줘야 되는 게 내가 맞는 거지.
예, 감사합니다. 예.
그냥 모르는 척하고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저는 고맙죠. 그렇게 해주신 게.
아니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뭐 제가 사장님한테 나중에 욕을 얻어먹을지는 모르는데 나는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건 내가 그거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야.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소 밥 줄 때도 그것도 있지 않을까요?
뭐
똑같이 만약에 얘들이 크고 작고 하잖아요. 근데 작년, 네, 큰 소는 더 줘야 되고, 네, 네,
좀 그런 건 있지. 큰 소는 조금 더 줘야 되고 적은 소는 더 줘야 되는데 여기는 다 좀 저기라 일반적으로 마른 소는 한 마리도 없어. 그러니까 덜 주려고 노력하는 게 좋다 이거야. 덜 주려고.
네.
일단.
알겠습니다.
작년에도 그렇고 해년마다 저희도 보면은 이렇게 작은 소들은 그래도 수정 잘 들어갔었어요. 근데 올해 지금 더 이 작은 소들 아니 뭐 이산 되는 애들도 문제점 있는 것은 올해가 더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얘기가.
작년
그러니까 이제 오늘 했는데 어쨌든 말씀 중인 적인데 아까 저게 살 많이 찌고 그 한 마리 속색이는 놈은 감정 안 나온 거는 그 조금 있다가 초음파 해봐가지고 안 되면은 비육 들어가야 돼.
네. 네. 네.
그건 내가 보기에는 손해야.
네.
그러니까 그런 소를 안 만들게 하기 위해서 과비시키지 말아야 되고 분만 후에 뉴트리펜을 먹이는 게 좋다 이거지.
네.
그거는 뭐 돈이 많이 들어, 내가 약 팔아먹어서가 아니라 그거만 해주면은 자궁이 올라오고 수정도 쉽고 아주 쉬운데 가면 갈수록 이게 어려워지는 거야. 아주 새끼가, 제가 하는 일이 이제까지 30년 했는데 거의 하는 일이 뭐냐면요. 아침 저녁으로 농장 가가지고 소 자궁에다 손 넣어가지고 자궁 만지고 난소 만지고 해요. 그리고 임신 감정해주고. 그러면요, 잘 되는 집은요, 손 탁 넣으면요, 들어가자마자 1초 만에 임신 감정 탁 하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탁 들어고요. 들었다 빼, 들었다 빼. 임신이야, 임신. 그렇게 감이 좋아요. 아주 번식이 잘 되면 한 번 문제가 생기면 새끼가 안 들어오면요, 아우, 골치 아파. 자궁 만지고, 저 난소 만지고, 자궁도 그냥 저 밑에 가라앉아 있지, 힘들지 마. 내가 보기에는 그렇다고 주인 사장님은 좋냐? 수정은 여러 번 시켜서 수정사비 많이 들어가지, 정액 들어가지, 사료값 들어가지, 한 달에 20만 원씩 들어.
사료값 들어가지. <laughs>
이게 어마어마. 번식우는 보이지 않는 게 저게 그냥 사료값 들어가는 게 저거 무시 못 하는 거야. 한 달에 20만 원, 30마리면 20만 원, 600만 원이야. 저거, 아유, 저게 무너지는 거야, 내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저 농가분들은 본인들이 열심히 한다고 그래서 거기에서 돈이 어디 새지 않는데 그게 돈 새는 거야. 새끼 안 들어가면 돈 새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저기 하는 거는 빨리 이 난소 자궁을 가라앉히지 않고 저기를 해서 해야 돼. 하여튼 예, 해야 되는 방법은
고맙습니다. 네.
원장 결론적으로 그러면은
오늘 세 개야. 과비시키지 말아야 되고
그게 과비시키지 말아야 되는 것이게서 예를 들어 송아지를 새끼를 지금 낳았어요.
사료를 줄이는 거야. 일단
송아지를 딸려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수정이 발정이 와서 수정 늘 때부터 살을 줄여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요.
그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예. 수정만 들어가서 사료 좀 줄여야 되는데 거기서 한 보름에서 한 달까지도 괜찮다. 혹시 안 들었을지도 모르니까.
감정이
확인이 감정이 돼야 그때
될 때부터 줄이라고요. 감정 된 뒤에부터.
원래 정확하게는 감정될 때보다는 줄이는 게 낫지.
그래야 정확하니까요.
알겠어요. 그 기준만.